아, 자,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스피노입니다. 네, 오늘 할 게임 카러플 어, 스피드 개인으로 아, 바로 잡히네. 자, 프랑스로 가봅시다. 바로 잡히는 건 처음이다. 자, 출발은 좋았어요. 자, 여기서 가자. 배배배배 아비배. 어, 뒤에 애들 진짜 못 따라와. 일단 애들 좀 따라오게. 애들 좀 따라오게. 이렇게 좀 해주고. 아, 그래도 좀 가네? 그래도 안 되네, 애들? 아, 실수다. 아, 바- 거기 아니야, 여기야. 내가 약간 좀 빨, 일찍 드리프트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. 자, 봐봐. 또 못 따라오잖아. 맵을 보니까 진짜 못, 여기선 또 진짜 못 따라오잖아. 여기선 또 늦게 드리프트를 하는구나. 괜찮아, 괜찮아. 따라잡으면 돼.
따라잡으면 돼. 괜찮아. 이번에는 좀 쉽게 갔다. 바이. 신기록은 아니구나. 여기는 약간 뭔가 어려워. 프랑스는. 아, 그렇게 해서 오늘 다들 프랑스로 가서 이 카트를 시험을 해봤는데 오늘 어떻게 결과는 좋아. 근데 약간 헤맸지? 그치? 맞지? 음. 어떻게 일단 그렇게 진행을 해봤는데 어떻게 오늘 괜찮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, 그러면 저는 또 내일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다른 영상이 아니지, 다른 트랙이지. 다른 트랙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러면 모두 내일 뵙도록 하죠.